저는 이 사실을 알고 율법 폐기론자였던 제가 알고 봤더니 율법을 폐한 것은 그리스도의 십자가 희생을 폐한 것이고 하나님이 아들이신 그리스도를 희생하셔서 세상을 구원하신 아가페 사랑을 폐하는 것인 걸 알았어요. 그래서 저는 칼뱅주의 사상을 하고 있던 장로교 합동개혁의 교리를 버려버리고 오늘 이단 율법주의자 이렇게 손가락질 받으면서 이 자리에 선 것입니다. 저는 어떤 데는 눈물이 나올 만큼 마음이 참담하고 제 모든 걸 폭파시킬 만큼 분합니다. 순진한 기독교인들은 이 사실을 알지 못하고 부모 처자식보다도 더 교회를 위하고 예수님 말씀하신 대로 하면 너희가 내 부모 처자식을 나보다 더 사랑하면 나와 합당하지 않다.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 이 말씀이 그대로 응한 사람들이 오늘날 개신교회 순진하게 신앙하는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그들이 그 예수 그리스도를 바르게 알고 있냔 말이에요. 목사들의 말이 전부 진리인 줄 알고 제가 그렇게 신앙했습니다. 이걸 알고 나니까 너무나도 안타깝고 이걸 알고 나니까 분한 거예요. 여러분들이 모든 걸 다 바쳐서 신앙하던, 그래서 목사의 말이 참이라고 믿었던 것이 만약에 여러분들의 인생 끝에 아니다라고 하면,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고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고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지 아니었습니까? 그렇게 너희들이 말할 텐데 그때 내가 밝히 말한다. 나는 너희들 모른다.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이런 결말이 된다면 이거만큼 허망한 일이 어디 있습니까? 차라리 그 예수를 믿지 않고 이 세상에 살면서 사는 동안에 잘 먹고 잘 살기만 하면 그나마 덜하지. 여러분, 성경을 주목해 보십시오. 그리고 예수님이 말씀하신 이 성경이 구약 성경이고 구약 성경의 모세의 글과 선지자의 글이 복음이란 말입니다. 모세의 율법이 복음이란 말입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 하나님이 받으시는 경배가 있습니다.
여러분, 일찍이 이스라엘과 언약하실 때 창조 일곱째 날을 기억하여 지키라고 하셨어요. 왜 이 안식일을 기억하여 지키라 하신 줄 아세요? 그래야지 그분을 잃어버리지 않는 겁니다. 오늘날은 달력을 가지고 첨단을 걷는 이 세상인데도 꼬자랄 일주일밖에 안 되는데도 오늘 무슨 요일이지 그럽니다. 한 달이 30일밖에 안 되는데도 오늘 며칠이야 이럽니다. 그렇게 해서 수천 년의 세월이 지나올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잃어버리지 않는 것은 어김없이 일곱째 날에 안식일로 모든 걸 다 팽개치고 그날을 온전히 지켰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안식일을 지키는 것은 단순히 경배하는 그걸로 끝나는 게 아닙니다. 바로 하나님을 잃어버리지 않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계명을 유대인들은 오해해서 안식일의 주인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죽여버렸고, 그렇게 깨달은 사도들로 세워진 교회들이 끝이 오늘날 그 안식일을 버려버렸습니다. 그래서 이 땅에 세상에 처음 모세로 이스라엘에 나타나셔서 하나님을 온전히 잊지 말고 하나님으로 살라고 이스라엘을 구별하신 그 하나님이 2000년 전에 이 땅에 육신으로 오셨는데 그 자기 땅 자기 백성에 오신 그 백성들이 그 안식일을 지켰으면서도 그 주인을 죽여버렸고, 오늘날은 엉뚱한 날을 하나님의 날이라고 경배합니다. 그러면 하늘에서 교회를 위해서 세상을 위해서 중보하시는 우리 주님이 무슨 말씀을 하셔야 되겠습니까? 하늘과 땅과 바다 물들의 근원을 만드신 이를 경배하라고 다시 말씀해 주셔야 되지 않아요? 그래서 성경의 마지막 성경 요한계시록 14장 12절에 하늘의 천사들을 보내서 하늘과 땅과 바다의 물들의 근원을 만드신 이를 경배하라 그럽니다. 왜 그럽니까? 교회들이 엉뚱한 날에 엉뚱한 신에게 제사를 하고 경배를 하기 때문입니다. 경건의 모양으로 모든 것을 다 바쳐 천사가 노래하는 것처럼 노래하면서 경배요 예배를 한다고 하지만 하나님께서 받지 않는 것입니다. 그리고 사실 오늘날 교회들이 그렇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안식일을 지키는 것은 단순하지 않습니다. 잃어버린 그분을 만나는 것이요, 그분으로 사는 것입니다. 단순히 날을 지켜서 예배드리고 이런 걸로 끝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2000년 전에 꼭 선생님 이 책을 꼭 읽어보세요. 로마의 도전 좀 주세요. 로마의 도전. 예. 여러분, 이 로마의 도전 소책자가 있습니다. 이 소책자를 제가 소개하겠습니다.
로마의 도전은 로마 가톨릭이 개신교를 향하여 도전한 거예요. 뜻이 그렇습니다. 지금부터 2000년 전, 지금부터 2000년 전에, 140여 년 전에 미국에서 시카고에서 세계 무역 박람회가 있었어요. 그때는 우리나라는 어떤 시대냐? 장로교 언더우드 목사님과 감리교회 아브라함 목사님이 성경을 가지고 하나님의 복음을 가지고 은둔의 나라 구한말에 우리나라로 복음이 전해질 때입니다. 그때 미국에서는, 미국 시카고에서는 세계 박람회가 있었는데 장로교에서, 미국 장로교에서 일요일은 하나님의 주일이니까 장사를 하고 돈 버는 그런 날로 하면 안 된다. 이래서 일요일 날에 세계 박람회가 열리는 걸 반대했습니다. 다른 날에 열고 일요일은 반대. 이러다 보니까 제7일 안식 예수 재림교에서 아니다. 성경으로 만약에 하나님의 날을 찾는다면, 주의 날을 찾는다면 안식일이다. 이렇게 시비가 된 겁니다. 근데 그때 그 시비를 누가 주목했느냐? 가톨릭 신부가 주목했어요. 그래서 가톨릭 신부가 미국 가톨릭 기관지 미러지에다가 4번에 걸쳐가지고 공식적으로 사설을 낸 겁니다. 그 내용이 뭐냐? 하나님의 날을 성경적으로 정한다면 일요일이 아니고 토요일이다. 일요일은 가톨릭이 가톨릭 교회의 권위로 성경의 하나님의 계명을 가톨릭 계명으로 바꿨다. 그래서 여러분, 가톨릭 계명이 뭡니까? 우상숭배하지 말라는 계명을 없앴습니다. 그러니까 9계명이 되죠. 이래서 가톨릭은 10번째 계명, 내 이웃의 아내와 내 이웃의 것을 탐내지 말라 했던 이거를 둘로 쪼갰습니다. 그래서 10계명으로 만들었어요. 그런데 결정적인 것, 네 번째 계명, 안식일을 일요일 주일로 바꾼 겁니다. 그래서 가톨릭 신부가 미러지에다 대고 오늘날 일요일에 예배를 하는 것은 가톨릭의 권위로 바꿨다. 따라서 성경적으로 하나님이 받으시는 경배의 날을 말한다면 제7 안식일 예수 재림교회가 말하는 토요일 안식일이 맞다. 일요일은 가톨릭이 세웠다. 이렇게 밝혀 가톨릭 미러지 신문에 네 번이나 쓴 사설을 기록한 책이 바로 로마의 도전 이 소책자입니다.
여러분들이시여 꼭 읽어보십시오. 여러분들이 평생 교회로 담임 목사님 설교에서 신앙생활하는 그 신앙이 엉뚱한 날에 엉뚱한 신의 경배를 받고 있다면, 성경적으로 말하면 거짓 그리스도요 적그리스도로 옛뱀 용 사탄이 받는 경배를 한다면 이 얼마나 허망합니까? 사실입니다. 저는 이걸 알았기 때문에 장로교를 떠나고, 그래서 장로교 출신 목사라고 하지만 지금은 초교파적으로 하나님의 언약의 계명을 회복하자고 이렇게 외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신 하나님의 복음은 모세의 글입니다. 그리고 그 모세의 글로 깨달은 시대마다 세워진 선지자들이에요. 여러분, 이제 마지막으로 제가 여러분들이 기독교인들이면 좀 알아들을 수 있는 말씀을 제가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출애굽을 해서 이스라엘에서 애굽에서 나와가지고 가나안 땅으로 이끌어간 하나님의 말씀이 뭡니까? 그게 율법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율법이에요. 애굽에서 나와서 가나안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인도한 말씀이 뭐다? 율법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이 그 율법을 다 이루심으로 이제는 어떻게 해요? 그 예수 그리스도로 가나안이라고 하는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로 인생 이후에 영생의 삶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법, 모세의 글을 구약 성경이 가르치는 증거하는 모세의 글을 빼면 허수아비예요. 오늘날 교회들은 그 진리의 복음에 마귀가 가라지를 뿌린 것을 모르고 있습니다. 애통하는 마음으로, 한편으로는 분한 마음으로 제가 여러분들한테 호소드리는 이 호소를 여러분들이시여 기억해 주십시오. 그리고 오늘 이 버스 타고 지나가고 승용차 타고 지나가고 어떤 목적을 가지고 지나가는 분들이 제가 전하는 이 말씀을 듣지는 못하더라 할지라도 대학로 어디쯤인가 현수막을 펴놓고 어떤 사람이 예수를 전하더라, 이런 기억이 남아도 여러분들이 붙들어 주십시오. 그리고 여러분들이 인생에 언젠가 하나님이 선지자들로 말씀하시고 예수님이 그 선지자로 말씀하신 그 말씀을 이루신, 그래서 구세주가 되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바르게 깨닫고 믿는 여러분들의 인생의 안에 있기를 바랍니다.